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우리 엑스알피 시월달 예측을 해드렸습니다. 팔월 말에 구월달 예측을 해드릴 때 단기 박스권의 흐름 이 안에서 움직일 것이다. 정확히 적중을 했죠. 자, 시월달은 분명히 제가 삼각형 그 흐름에서 급등할 수 있는 그 날짜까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는 지금 시월달의 흐름이 왜 이렇게 되는지, 그리고 왜 그렇게 밖에 갈 수 없는지, 그리고 급등은 왜 이때 나오는지, 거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엑스알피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엑스알피 가자! 자, 제가 영상을 남겼을 때, 그러니까 시월달 예상치 그 부분에 대해서 영상을 남겼을 때 댓글에 이런 댓글이 있었습니다. 야, 너 리플 한 번도 투자 안 해봤어? 육백 원까지 하락할 거야. 정치적인 문제 때문에. 또 어떤 분은 야, 또 엑스알피 투자 안 해봤어? 이렇게 호재거리가 많은데 안 올라간다고? 시월 달에는 역대적으로 보면 상승하는 구간이었어. 그렇기 때문에 시월 달에는 올라갈 수밖에 없어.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있었습니다. 자, 다 맞습니다. 왜? 미래는 아무도 모르니까. 그렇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팔월 말에 구월 달에 예측을 말씀드렸을 때 그대로 맞아 들어갔죠. 시월 달에도 우리 냉정하게 보셔야 됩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 시월 달에 우리 엑스알피 급등 안 했습니다. 십일월 달부터 급등을 했죠. 그때 가장 포인트가 뭐였습니까? 거래량. 이제까지 거래량이 바닥에 있다가 거래량이 갑자기 우뚝 서는 모습이 한 번, 두 번 나오더니 그 다음부터 급등을 했습니다. 칠백 원에서 천육백 원, 천육백 원에서 이천사백 원, 이천사백 원에서 사천구백 원대까지 올라가는 그러한 급등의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엑스알피 상승할 수 있는 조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몇 가지 말씀드렸습니까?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뭐였습니까? 가장 중요한 거래량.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였습니까? 바로 금리를 계속적으로 내려야 된다는 거. 연타로 내려야 된다. 한 번 가지고는 부족하다. 그런데 구월 달에 금리 인하가 한 번이라도 만들어진다고 하면 우리 시장이 폭등하고 급등할 것이라고 외쳤던 그런 분들, 안 가지 않습니까? 왜 그럽니까? 대기 자금들이 아직까지는 믿지 못하기 때문에 안 들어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엑스알피 일시적으로 반등하는 그런 모습은 보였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조심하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뭡니까? 거래량이 실, 실어지지 않는 그런 상승의 흐름은 분명히 허수라고 말씀드렸죠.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선 말씀드릴 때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금 조금 빠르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흰색 선과 빨간색 선을 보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기 보면 여기에서 매수 신호가 나왔습니다. 물론 마이너스 사이기 때문에 일봉이 플러스 사까지 움직이죠. 플러스 사까지 움직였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매수하신 분들도 매도 신호가 나왔을 때 매도하더라도 여러분 충분히 작은 수익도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분명히 제가 이렇게 거래량이 없을 때는 정말 조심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드렸죠. 공부하신 분들은 분명히 얻어가셨습니다. 그리고 직접 저를 보러 오신 분들 얻어가셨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이렇게 급등한 흐름 분명히 이렇게 거래량이 일어나야 됩니다. 일어나야 되고, 야, 일봉으로 봐서는 거래량이 얼마나 일어나는지 모르잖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제가 여러분들에게 찾아오신 분들에게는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어떤 걸로 보시라고요? 그렇죠. 한 시간 봉, 네 시간 봉으로 보면 여러분 거기에서 얼마만큼 거래량들이 많아지고 있는지, 그리고 거기에서 매수 신호가 나온다고 하면 일봉이 얼마나 강하게 흘러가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공부하셔야 됩니다. 이 세 개선 갖고 여러분 공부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혼자서 매매할 수 있는 그 수준까지 올라오려고 하시면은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스파르타 교육 한다고 말씀드렸죠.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주 일요일까지만 신청을 받습니다. 여러분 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영상 아래쪽에 보면 더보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혼자서 매매하고 싶다, 남들에게 문자 남기고 싶지 않다 하신 분들은 꼭, 꼭 신청하셔서 이 심훈과 육 개월 동안 한번 제대로 한번 공부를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전에 꼭 하셔야 될 거 뭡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까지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티에프 때문에 우리 엑스알피가 어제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죠. 순수 현물 이티에프냐 아니냐에 따라서 약간 다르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게 뭐라고 했습니까? 순수 현물 이티에프는 아니다. 자, 이티에프는 기관들이 좋아하죠. 현물은 개인들이 좋아합니다. 그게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어요. 관리하기가 어느 것이 더 나으냐, 이거였습니다. 자, 그래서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난다고 해서 모두 다 급등하는 그런 흐름은 아니다. 그리고 우리 시가총액 일 위와 이 위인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현물 이티에프 승인 났다고 해서 바로 급등하는 그런 흐름은 아니었다. 일시적으로 승인이 나자마자 일시적으로 상승하는 그런 흐름은 있었지만 이내 조정을 준 이후에 그 다음에 급등하는 흐름을 가졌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십일월 달에 순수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난다고 해도 바로 급등하지는 않을 것이다. 이 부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무조건적으로 올라간다, 무조건적으로 급등한다, 무조건적으로 천배, 만배 오른다, 이것도 좋습니다. 저도 그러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도 그러기를 원하지 않으십니까? 그렇게까지 올라간다고 하면 아, 내가 얼마 정도 벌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그게 현실적으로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가능하지는 않지만 그렇게 올랐으면 좋겠다는 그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버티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지만 냉정하게 보면 구월달 예상해드린 저의 마음, 시월달을 예상해드린 저의 마음 아프기는 합니다. 그러나 냉정하게 보면 맞습니다. 냉정하게 보시고 그리고 여기에서 시월 달에 과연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 냉정하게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암호화폐 시장 들어온 이유가 뭡니까? 돈을 벌기 위해 들어왔죠. 그런데 무작정 엑스알피만 들고 있을 이유는 없다는 겁니다. 저도 엑스알피 정말 좋아합니다. 여러분도 정말 좋아하시죠? 엑스알피 무궁무진하게 굉장히 많은 호재거리들이 쌓여있다. 그런 호재거리들이 쌓여있기 때문에 언젠가 폭발적으로 오를 것이다. 내가 여기서 매도하면 얘가 갑자기 급등하면 어떻게 하지? 그런 마음이 굴뚝 같을 겁니다. 그런데 정말 필요한 것은 그게 아닙니다. 제가 라이브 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투자의 원칙은 어느 누구도 한 종목을 사랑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워렌 버핏도 보십시오. 자기가 사랑하는 종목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수익을 크게 내는 겁니다. 자, 이제는 저막성 거래들의 움직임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최근에 움직임을 보면 여기서 대왕 거래들의 움직임은 그냥 지갑에서 지갑으로 이동시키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포트폴리오의 재편.
이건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렇죠. 바로 단기적인 투자가 아닌 중장기적인 투자로 가겠다. 이런 흐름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여기서 보면 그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서 엑스알피가 이렇게 움직였다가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서 제대로, 그러니까 이번 주 월요일이죠. 이번 주 월요일 날 움직임이 있었고, 그리고 이 세 개, 경고등 세 개 일어난 부분에서는 조막성 고래들의 매도가 있었습니다. 그 매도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하락을 했었다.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 매도 안 할 것 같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매도를 안 합니다. 그런데 외국 사람들은 매도를 합니다. 아닌 것은 아니다. 다른 곳에서 수익을 낼 수 있다 생각하면 그쪽으로 옮겨간단 말이에요. 투자의 방법이 약간 다르다는 겁니다. 자, 이제 우리 엑스알피가 현물 이티에프 승인될 것이다. 이런 기대감이 굉장히 크죠. 그것은 에스이씨 위원장이 바뀔 때부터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루어진다고 갈링하우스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거 하나로 우리 엑스알피가 급등할 수 있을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냉정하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에스이씨 새로운 상장 규칙으로 암호화폐 현물 이티에프를 위한 길을 열다. 좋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어차피 만들어집니다. 현물 이티에프는 당연히 만들어지게 돼 있어요. 근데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항상 말씀드렸지만 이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수요가, 기관들의 수요가, 기업들의 수요가 얼마나 들어오느냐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자, 최근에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솔라나 같은 경우에 어떻습니까? 기관이나 기업들의 수요가 많아지면서 급등하는 흐름을 가지지 않았습니까? 계단식 상승을 만들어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우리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는 기업이나 기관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데 아주 양이 적다고 말씀드렸죠. 이제 초기입니다. 이제 초기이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급등할 수 있겠습니까? 기다리십시오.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런데 무작정 아무것도 안 하고 기다리겠다? 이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무언가 하셔야 됩니다. 제가 스파르타 교육 때도 말씀드리고 그리고 라이브 때도 말씀드리잖아요. 무언가 하셔야 됩니다. 지금 무언가 안 하면 절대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계좌가 풍성해지기를 원하지 않으십니까? 그러려고 하면 분명히 제가 여러분들에게 라이브 방송 때나 그리고 스파르타 교육 때 어떻게 계좌가 풍성하게 바뀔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을 드릴 겁니다. 꼭 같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같이 하시는 방법은 간단하고 말씀드렸죠. 영상 아래쪽에 보면 더보기에 있습니다. 더보기에 심훈의 라이브 방송 참석 그리고 스파르타 교육 신청 방법이 있습니다. 꼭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최근에 일봉을 보면 단기 매도가 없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매도 신호가 한번 깜빡이면서 나왔다. 그것은 추세의 반전을 나타내는 그런 모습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여기가 사천사백삼십삼 원, 삼천칠백오십팔 원이죠. 자, 여기에서 분명히 단기 박스권 안에서 흘러갈 겁니다. 떨어지더라도 그 이상은 빠지지 않는다는 소리예요. 왜? 아주 단단한 지선이 딱 포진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서 단기적으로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이 단기 박스권의 흐름에 따라서 여러분 수익을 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세 가지 선. 자, 세 가지 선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이겁니다. 바로 단기적으로 보고 싶다 하면은 빨간색 선을 하얀색 선이 돌파하는 이때, 이때 매수가 들어갔습니다. 매수가 들어간 다음에 매도 신호 한 번도 안 나왔죠. 자, 그런 다음에 여기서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말고 조금 더 위쪽에서 매도하고 싶다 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네 번째 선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건 이겁니다. 세 개의 선 설정도 안 하고 네 번째 선을 달라고 하는 것도 말이 안 되는 거고, 세 개의 선 이것도 공부 안 하고 네 번째 선을 달라고 하는 것도 말이 안 됩니다. 여러분, 분명히 드리기는 하겠지만 잘못 쓰면 절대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분명히 십오 분 갖고 오만 원이든지 십만 원이든지 갖고 여러분 한번 투자를 해보시라고. 그리고 나서 이 세 개의 선, 그리고 하나 더 드리는 그 네 개의 선, 그것을 여러분 걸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걸로 만드셔야 됩니다. 공부도 안 하시고 무조건 네 번째 선 좋습니다. 다섯 번째 선 좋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매수와 매도, 매수와 매도가 계속적으로 연달아 나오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진짜 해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궁금해 하셨죠? 풀어드렸죠? 무엇 때문에 그런다고요? 거래량 때문에. 그러면 그 거래량은 어떻게 볼 것인가? 풀어드렸죠. 여러분, 여러분이 하시는 만큼 저는 답을 다 드릴 겁니다. 하십시오. 네 번째 선입니다. 네 번째 선 설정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영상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더보기 했습니다. 더보기에 이렇게 네 번째 선 설정 라이브 방송이 있는데 이것은 신청하신 분들만 들어오십니다.
신청하신 분들만 들어오시면 그분들에게만 제가 드리는데, 우선은 세 개의 선부터 먼저 설정하시고 그 다음에 공부하시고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라이브 방송은 시월 십삼일에 만들어질 겁니다. 왜? 세 개의 선에 대해서 공부를 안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라이브 방송하면서 네 번째 선 드리기 전에 분명히 질문할 겁니다. 그 질문에 답을 못 하신다. 그러면 네 번째 선 안 드릴 겁니다. 제발 하십시오. 이 네 번째 선이 왜 중요하냐면 세 개의 선이 이제는 없어질 거란 말이에요. 없어지고 거기서 한 개 선만 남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선이 만들어지는 그 순간에 여러분들 여기에서 매도할 수 있는, 이렇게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이때를 잡아내는 거고, 그리고 이것보다 더 저점에서 만들어내는 그 타점을 잡아낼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이 그 단기 급등 코인을 여러분들이 잡아낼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바이낸스 같은 외국계 거래소에서 하루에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상승하는 그런 코인들 있죠. 신규 상장 코인들 빼고 갑자기 튀어오르는 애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네 번째 선으로 잡아낼 겁니다. 일봉이 아닙니다. 일봉이 아니라 제가 분명히 시간봉으로 잡아낼 겁니다. 자, 시간봉으로 어떻게 잡아내는지 그 부분 말씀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 세 개 선 공부하신 다음에 네 번째 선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바로 영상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에서 이렇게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까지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이었습니다.